안녕하세요. 오늘은 문방구를 다녀와가지고 문방구 후기를 찍으려고 하는데요. 산 거는 뭐냐면 많진 않아요. 이거 몰랑몰랑 푸딩 젤리 괴물 2개, 이거 초록색, 노란색 샀어요. 이렇게 요거 젤리 괴물이죠. 몰랑몰랑 푸딩 젤리 괴물 이거를 샀거든요. 를 샀어요. 네, 일단 내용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노란색을 이건데요. 제가 이거 많이 양손으로 만져서 이렇게 기포가 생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잘 늘어나고 되게 탱글탱글해요. 추천합니다. 한 번씩 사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연두색입니다. 연두색이 사과 젤리 같죠? 저 푸딩 진짜 탱글하고요. 진짜 풍선도 부러져요. 랩도 되고. 네, 그런 다음에는 이제 돼지 지우개 형광색과 핑크색인데 귀엽죠? 이렇게 안에 이렇게 돼지 지우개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딱 끼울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 되게 예뻐요. 핑크색은 핑크색 지우개가 들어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쓰는 거죠. 네, 이것도 샀고요. 또 샀고요. 꼭 이 탱탱 이거 이렇게 불빛이 나요. 불빛이 나죠? 이렇게 불빛이 나고, 지우개 이거 한 두 개 더 샀어요. 지우개 이거는 나중에 뜯을 거고요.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있고, 이게 여기 보면은 제가 원래 이거 쓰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창작 모래놀이인 거예요. 이거는 보시면 이거죠. 창작 모래놀이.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. 틀 4개 들어있어요. 4개 들어있고, 그리고 요렇게 모래가 되게 이거 kinetic sand 그런 거예요. 네, 이것도 이렇게 해서 총 몇 개죠? 1개, 2개, 3개, 4개, 5, 6, 7개 샀습니다. 많진 않지만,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. 독수리 수평잡이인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수평이 잡아지죠. 이렇게 수평이 잡아지고요. 이렇게 수평이 잡아지는 독수리 수평잡기까지 이렇게 총 8개를 샀어요. 많진 않지만 문구점 후기였습니다.